가성비 게임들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유선 패드, VR 기기, 휴대용 게임기를 총정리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PC, 스위치, 안드로이드, 아이폰까지 포팩트 지씨 공일 게임패드로 모든 기기에서 짜릿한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. 이만 칠천 원의 뛰어난 호환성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PS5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멋지게 휴대하세요. 크로닉 사백일 PS5 보관함으로 소중한 게임기를 완벽하게 보호하세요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VILCORN D8 게임패드로 스마트폰 게임의 즐거움을 극대화하세요. 안드로이드, iOS, PC까지 완벽 호환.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큘러스 퀘스트 이 사용자라면 주목. 가죽 안면폼으로 편안함과 쾌적함을 동시에 누리세요. 김서림과 빛샘 걱정 없이 몰입감 넘치는 VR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ROG Ally X를 위한 완벽한 수납 솔루션. 넉넉한 공간과 튼튼한 EVA 소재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지금 사십육 퍼센트